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닌자고 문구 세트입니다. 참 별게 다 나오죠. 자, 문구 세트라고 제품이 있는데 가격은 한 25,000원 정도로 좀 비싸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. 뭐 레고 이거저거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것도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제품 보시고 뭐 괜찮은지 어떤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색연필 들어있고요, 문구 들어있고 뭐 공책 2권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뭐 안에 자세한 건 안을 봐야 되겠죠. 뭐 짠, 카이, 뭐 마스터 뭐 스핀지 좀 되어 있고 뭐 25piece 블록도 들어있나 보네요. 자, 들어있고 뭐 이런 노트 들어있고, 자, 뭐 색연필 들어있고, 자, 영어로만 써 있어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자, 레고 닌자고 문구 세트 51441 제품 번호 있고요. 본 제품은 레고 정품입니다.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라고 써 있는데요. 역시나 밤나무에서 수입했고 IQ 홍콩이라는 데서 제조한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레고 자체에서 제조한 게 아니고요. 라이센스 계약으로 해서 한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요거 뜯는 방법은 어떻게 뜯어야 돼? 뒤쪽에 이렇게 열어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닌자고 장난감은 아니고 닌자고 학용품입니다. 미니 피규어가 없겠죠? 자, 없을 것 같고, 자, 이거 박스 이대로 빼주시면 되겠고, 자, 요거 배경은 나중에 뭐 닌자고 찍을 때 쓰면 딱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, 자, 뭐 빠져버리시고요. 자, 뒤쪽에 플라스틱 베개로 돼서, 자, 이렇게 붙어 있어서 요런 구성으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에이, 아까 그 있는 게 블록이 <laughs> 아니고 여기 스티커구나. 그냥 레고 블록, 이렇게 좋아, 카이 뭐 들어가 있고요. 짠 들어가 있고, 콜, 제이, 로이드 이렇게 얼굴 그려져 있는 스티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하나만 띄워볼까요? 그냥 레고 있는 거. 자, 연서 줄 거니까. 자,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뭐 그냥 이런 건 뭐 뒤쪽에다 붙여봅시다. 이렇게 붙여가지고 되어 있는데 품질은 뭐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레고 스티커 그 정도? 종이 재질은 아니어가지고 잘 안 찢어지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잘 찢어지진 않고 그렇게 되어 있는 스티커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뭐 작은 블록들 이렇게 무슨 뭐 레일 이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스티커는 뭐 그냥 그닥 뭐 그냥 이런 것도 있다. 저로 가시고요. 자, 노트가 또 한 권 들어가 있네요. 야, 연습장 같은 무지노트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, 닌자고 그 닌자들 얼굴 그렸는데 닌자는 좀 옛날 거 그런 표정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드래곤 같은 거 용인가 그 로고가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. 뒤쪽에도 보시면 그냥 문양 같은 것만 그려져 있고요. 뭐 레고 51411, 51441 이라고 제품 되어 있죠. 되어 있고 뭐 fsc.org 되어 있는데 안에 열어보시면 짜자잔, 자, 무지 노트입니다. 무지 노트인데 좀 노트는 얇네요. 얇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한 40, 50장 들어있으려나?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 연서 이거 좀 공부 잘 할래나? <laughs> 자, 그런 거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거 뭐야, 닌자 작은 수첩인데 닌자 to 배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라인 그려져 있는 거 되어 있고 요것도 좀 얇습니다, 느낌이. 예. 그 옥스포드 그 뭐죠? 그 노란 거 하는 거 그런 거랑 좀 약간 두께가 그거보다 살짝 두꺼운 느낌? 그리고 여기 점선돼 있어가지고 점선만 그려 있는 거야? 실제 점선이 있는 거야? 점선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, 자, 여기만 이렇게 딱 뜯으실 수 있겠죠? 뜯을 수 있겠고, 잡아 당기시면 뜯을 수도 있겠죠? 이따 써보는 거 이따 한번 써봅시다. 이렇게 뭐 라인 되어 있는 종이 들어가 있고요. 뭐 뒤쪽에도 뭐 같은 식으로 써 있는데 뭐 작은 수첩 들어 있습니다. 빨갛게 카이 얼굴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연필이 세 자루가 들어가 있네요. 세 자루가 들어 있는데 이렇게 그냥 블록들, 레고 블록들 다양하게 그려져 있고, 뭐 그 정도고 뒤쪽에 지우개 달려 있고요. 뭐 연필 심야 당연히 있겠고, 자, 이렇게 되는 연필 세 자루. 아, 요건 뭐야? 요거는 이렇게 뭐 문양들 그려져 있습니다. 문양들 그려져 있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저 카이 얼굴 쫙 빨간색으로 해서 그려져 있습니다. 넘버 2라고 써 있어 위에. 자, 넘버 2라고 써 있는데 뭐 4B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건가? 하도 연필을 만져본 지가 오래돼서 뭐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은 없고 그냥 넘버 2라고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거 연필 세 자루 들어가 있고요. 자, 색연필 5자루가 들어있는데 문양은 아까처럼 그 무슨 요런 문양들 쫙 새겨져 있고, 주황색, 빨간색, 파란색, 보라색, 노란색, 녹색, 이 6가지, 빨주노초 파남보에서 그거 7가지 좋았으면 좋았을 거를 딱 이렇게 해서 색연필 6자루 들어있습니다. 자, 한번 그래도 샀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. 연필부터 깎아야겠다. 연필 깎기가 없어가지고 아까 저기 가서 마트 가서 요괴워치 <laughs> 이걸 한번 사갖고 왔는데, 자, 한번 이렇게 깎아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깎아줘라! 야, 오래간만에 연필 깎기 써본다. 옛날 샤프만 써가지고 저는. 자, 날카롭게 잘 잘랐죠? 잘 잘라서, 아, 옛날에는 학교에서 이렇게 돌리고 뭐 이거 별거 다 했었는데 하도 오래간만에 보니까 기억도 안 난다. 자, 이렇게 돼 있는 연필 들어있는데요. 자, 우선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? 자, 뭐라고 쓸까요? 단비스토이라고 써볼까요? 예, 연필은 뭐 그렇게 뭐 이렇게 품질이 뭐 잘 써지는 뭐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예, 뭐 그냥 뭐 잘 써지는 정도 되어 있고요. 지우개 품질은 뭐 이렇게 연필 뒤에 달려 있는 거 뭐 그닥 좋진 않죠. 예, 그렇게 뭐 지우개 되어 있는 정도 품질 되어 있고, 연필 신 같은 경우는 뭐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일반적으로 써지는 뭐 일반 연필 그런 것 같은데, 약간, 예, 이건 제가 쓰는 저 HP 연필인데요. HP 연필. 자, 다시 써봐야겠다. <laughs> 조금 좀 부드러운 느낌? 좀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재질이 있고요. HP랑 뭐 이렇게 뭐 약간 조금 가늘게 나오는 느낌이죠. 그렇게 되어 있고, 색연필 써봅시다. 자, 그린 닌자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색칠하실 수 있고, 자, 카이 그려볼까요? <laughs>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뭐 이 정도로 쓸 수 있는 거 제품이네요. 자, 노란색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인데, 뭐 닌자고에 뭐 환장한다 그런 분이 뭐 좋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, 뭐 이것도 안 써봤구나. 자, 이것도 한번 써봅시다. 여기에다가도, 자, 연필로 이쪽이 뭐라고 쓸까요?
희망을 보고 나는 쓰네. 늘려쓰기. 네, 연필로 한번 써봤고요. 이게 제 블로그 이름이죠. biz.net. 그 다음에 내 블로그 이름이 또 뭐가 있더라. 사용설명서라는 또 사이트도 있습니다. 네, 오래간만에 또 연필 쓰니까 제가 사각사각 쓰는 소리, 그건 좀 간만에 좋긴 하네요. 자, 그런 제품인데, 하여튼 뭐 노트 두 권, 예를 들어서 이거 노트를 산다. 요거 두 개, 저 문방구에서 산다면 그냥 2,000원, 요거 뭐 끼케야 한 3,000원, 4,000원. <laughs> 그 다음에 한 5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인데, 닌자고 이제 캐릭터 들어가 있다는 그런 제품이고요. 뭐 노트나 뭐 이렇게 공책이 뭐 특별히 뭐 좋다 뭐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요. 그냥 이쁘장하다. 닌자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그냥 그 정도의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